또 부정기?
어. 저는 운동이네요.
운동.
네. 입덕했죠, 저는.
근데 이제는 확실히 하다 보니까 좀 재밌죠?
재밌어요, 재밌어요.
지금 끈나시 입고 해요?
그 보람을 느껴요. 아직까지는.
아직 끝까지 안 해요?
예. 그거는 이제 부정기.
아, 이게 이제 끈나시를 입을 때쯤 되면 진짜 여기 펌핑이 되면서 이 혈류가 몰렸을 때 이게 이만큼 어깨가 커질 때가 있거든요.
예. 네. 예. 예예예.
가슴이 커지거나 그걸 보면은 이제 그 보람이 한 5배, 10배로 늘어나.
예. 아, 실시간으로 보면은.
네, 실시간으로.
예.
그러면서 이제 진짜 나시를 입고 돌아다니는 순간이 딱 왔을 때 자신감 있게, 그럼 진짜 보람이 100배까지 올라가요.
예. 어.
그러면 그게 아까워서 끊어내질 못해요.
아, 계속 더 운동을 하게 된다 이거죠?
네, 그래서 제가 일주일에 한두 번이라고 했던 이유가 뭐냐면 일주일에 한두 번도 안 하면 진짜 잘못될 것 같아가지고, 네, 그냥 그 라인은 유지해 놓자, 좀 작아지더라도 약간 요런 느낌이라.
네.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아. 예.
나중에 끈나시 하나 드려요? 제 거 새 거 있거든요.
아니, 아니. 일단은 뭐 예, 지금 안 되고, 지금 안 되고.
지금은 안 될 것 같고, 지금 입으면 좀 위험할 것 같고요.
예. 아, 이번 여름에 뭐 아니, 아니, 저는 아니고.
네, 이번 여름에 2달 뒤에. <laughs>
예. 좀 운동을 더 해야 될 것 같고 이번 여름에 뭐 끈나시 있나요?
네. 하나 드려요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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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아, 지금 부정기라서.
<laughs> 아, 부정이라고. 아, 예.
부정기라서 네, 아직 한 달 뒤에 한번 생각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.